임인년, 병오월, 정유일, 갑진시 사주다. 먼저 년월의 상황을 보자. 월주가 병오다. 비겁이며 병오는 양인이다. 월주는 부모 형제가 되는데 월에 양인이 있으니 나보다 힘이 센 사람들이고 내가 좋은 부모 형제의 환경에 태어난 것이 아니다. 부모 형제가 나에게는 내가 대적하기 힘든 깡패나 도둑과 같은 존재다. 연주는 조상이다. 임수정관과 인목정린을 가지고 관인상생을 하고 있으니 조상이 양반이다. 인목은 인성이라서 조상의 문서가 되고 조상의 문서는 땅을 의미하게 된다. 조상이 양반이며 조상이 물려준 땅이 많은 것이다. 조상의 문서, 인목을 내가 유산으로 물려받으려면 일지로 인목을 가져와야 한다. 그런데 월자지와 비견이 인오합으로 조상의 문서를 움켜쥐고 있다. 조상의 문서를 부모 형제가 관리하고 있는 것이며 일지로 합을 할 수가 없으니 내가 물려받을 수가 없다. 시지의 진토를 이용해서 인목을 가져와야 한다. 시지는 나의 자식이 되고 나의 노후의 시간이 된다. 조상의 문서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나의 자식을 이용해야 한다. 일시가 진유 합이 되어 있으니 자식과 나는 사이가 좋은 것이고 시지 진토로 눈에 인목을 가져오면 내 문서가 될 수 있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자식을 가져야 하고 자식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연지의 인목을 월지의 오화가 합으로 묶어놓고 있으니 인오합을 깨트려야 인목이 시지의 진보와 연결이 될 수가 있다. 인오합을 깨트리지 않으면 연지의 인목을 가져올 수가 없다. 합이 되어 있는 것은 한 글자만 와서 충을 해서는 합이 떨어지지 않는다. 대운과 세운에서 동시에 건드려야 합이 떨어지게 된다. 대운에서 자수가 오고 세운에서 또 자수가 오면 인오합이 떨어지게 된다. 또는 대운에서 축토가 오고 세운에서 자수나 축토가 오면 인오합이 떨어지게 되고 떨어진 인목을 인묘진 합으로 가져올 수가 있게 된다. 시주의 갑진은 백호다. 자식이 백호와 같은 사람이다. 정인이 있으니 자식에 대한 기대도 크고 자식도 효도를 하는 자식이 된다. 진토가 공망이다. 자식 자리가 일지와 합이 되고 공망이 되어 있으니 자식과 떨어지고 싶지 않은데 떨어져서 살아야 한다. 월의 병오는 비겁이며 비겁은 경쟁자가 된다. 지지로 인오합까지 하고 있으니 비겁의 세력이 매우 강하다. 비겁의 세력이 강하다는 것은 경쟁해야 할 상대가 많은 것이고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해야 할 사람들이 많음을 의미한다. 직장도 사람들이 많은 큰 직장으로 가야 하고 장사나 사업을 한다고 해도 주변에 경쟁자들이 많이 생기게 된다. 본인이 경쟁자가 많은 곳으로 들어가든가 경쟁자가 없는 곳에서 장사나 사업을 해도 어느 순간 경쟁자들이 늘어나게 된다. 늘 경쟁자들의 틈바구니에서 살아야 한다. 월지의 오화는 연지의 인목만 가져가려는 것이 아니고 일지의 유금 재성도 가져가려고 하는 도둑들이다. 내 주변에는 항상 내 것을 빼앗아가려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다.
비겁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에는 항상 경쟁자들에게 당하게 되니 투자나 경쟁을 조심을 해야 한다. 경쟁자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비겁들을 제압해야 한다. 비겁을 제압하는 것이 관성이다. 년간의 임수 정관을 정임합으로 가져올 수가 있다. 임수 정관을 내가 사용할 수가 있고 내가 정관을 가진 것이다. 비겁과의 경쟁이나 다툼이 생기면 관을 이용해야 한다. 관은 법이다. 다툼이 생기면 법에 의지를 하면 이길 수 있다. 무슨 일이 생기면 반드시 법을 이용해야 하고 법이 내 편이 되어준다. 시지의 진토도 자수나 신금이 오면 신자진 수국으로 비겁들을 제압하게 된다. 이 사람은 사업이나 큰일을 추진하려는 시점에서 비겁과 관성의 기운을 잘 파악해야 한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